안녕하세요. 새로운 MC 강보미입니다. 봄이라 그런지 꽃이 활짝 피었네요. 혹시 꽃 프리지아의 꽃말을 아시나요? 바로 새로운 시작인데요. 오늘은 봄을 맞아 새로운 시작과 관련된 분들을 찾아뵐까 합니다. 그럼 같이 가볼까요? 자, 첫 번째 인터뷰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홀패샵에 2월 달에 가입을 하셨다고 해요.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새로운 공간에 가는 거죠? 그럼 대표님과 이야기 나누러 가볼까요? 예, 여기 정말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예, 이런 멋진 곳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신천동에서 이제 그 현재 그 아파트라든지 뭐 토지, 뭐 다른 임대차 물건들을 많이 그 손님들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고요. 네.
어떻게 홀패샵에 가입하게 되셨나요?
이제 제가 조금 힘을 보탤 수 있고 이제 애정을 쏟을 수 있을까 해서 그때 이제 제가 가입하고 싶다고 자발적으로 얘기해서 가입하게 됐습니다.
네. 오, <laughs> 정말.
네.
아, 그러시군요.
네네.
예, 이제 새로운 출발선에 서 계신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어, 무엇보다도 이제 본인들이 이제 나중에 성장을 했을 때, 어, 이, 이제 자신감이라든지 이제 그 자존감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또 사랑을 많이 받고 이제 나중에 또 좋은 모습으로 이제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
두 번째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꾸준한 후원의 주인공, 하루의 시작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 대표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지난번에도 촬영을 했었는데 지난 촬영 이후에 새롭게 변화된 점이 있을까요?
오셔서 어려운 또 이제 경제 시국인데 불구하고 미약한 힘이나마 또 어려운 이웃에게 많이 또 이제 또 도움을 주셔갖고 어렵지만 그런 또 덕분에 또 매출에 또 많은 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후원을 하신 지 꽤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이 후원으로 인해서 대표님의 삶에 변화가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후원을 하다 보니 이제 여러 명이 모여서 조그만 힘이 모여서 큰 힘이 될 때 가장 의미가 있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또 이제 다른 또 쪽으로 또 이제 후원을 또 해볼까 이렇게 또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둔 사람들에게 응원이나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또 새로운 데 대해서 도전한다는 것은 때로는 무모하고 힘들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래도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저까지 응원되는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장소에 나와 있어요. GS25 내당 삼익점을 찾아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곳에 대해 짧게 소개해주세요.
여기는 GS25 내당 삼익점이고요.
홀패샵 후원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저는 그 입양 가족이거든요. 저는 4살짜리 딸을 입양한 상태고, 그 아이를 <clears throat> 입양한 그 단체에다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멋진 계기가 있었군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홀패샵 후원이 대표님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사건을 계기로 해서 그쪽 분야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는데, 알게 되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기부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은 멋진 대표님들의 이야기들을 들어보았어요. 다들 어떠셨나요? 늘 불안정한 시간들이지만 우리의 청춘이란 이름이 있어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한 것 같아요. 우리 언제나 늘 웃으면서 다가올 각자의 봄을 기다려볼까요? 이상 봄이었습니다.
홀트와 신천제일부동산 중개는
홀트와 신천제일부동산 중개는.
홀트와 한나식빵은 홀트와
한나식빵은.
GS25 내당 삼익점은
사랑을 행동으로, 좋아요를 행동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행동으로.
와!